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십시오. 이월이 당신의 기초가 굳건해지는 달입니다. 육십오 세를 넘기셨습니다. 이제 당신의 터전이 가장 큰 자산입니다. 소는 믿음직하지만 이제는 깊은 기초가 필요합니다. 이월이 바로 그 깊은 기초가 가장 귀한 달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일했습니다. 충분히 버텼습니다. 충분히 견뎌냈습니다. 이월은 당신의 기초를 다지는 달입니다. 당신의 터전을 마지막으로 정비할 차례입니다. 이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특히 이월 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십칠 일, 이 기간이 당신의 육십오 년 인생의 터전을 하나로 정리하는 결정적 시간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삼십 년 역술하면서 이렇게 명확한 적이 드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는 이월에 기초의 값을 얻습니다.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삼십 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이천이십육 년 이월 운세입니다. 육십오 세, 아직도 든든한 기초가 필요하십니까? 아직도 안정된 터전이 필요하신가요? 아직도 누군가를 지탱해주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진정한 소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해방이 되고 십육 년째 나라는 전후 복구가 한창이었습니다. 혼란 속에서 당신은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당신은 뭘 배웠습니까? 견디기입니다. 힘들어도 묵묵하게 일합니다. 어려워도 버티고 견딥니다. 누군가를 지탱합니다. 소띠는 그렇게 컸습니다. 늠름한 체격으로, 끝없는 인내로, 묵직한 신뢰로 십 대가 되셨을 겁니다. 힘든 일부터 자청했을 겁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먼저 일했을 겁니다. 가족의 든든한 기둥이 되셨을 겁니다. 형제들을 지탱했을 겁니다. 부모님을 안심시켜드렸을 겁니다. 소띠는 책임감이 있습니다. 주어진 것을 끝까지 해냅니다. 이십 대가 오셨을 겁니다. 결혼했을 겁니다. 가정을 이루셨을 겁니다. 당신의 묵직한 신뢰로 가족이 안정됐을 겁니다. 아내를 지탱했을 겁니다. 남편이 되어 가족을 먹여 살렸을 겁니다. 자식들에게 견고한 기초를 제공했을 겁니다. 소띠는 인내심이 깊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것을 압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왔을 겁니다. 자식들이 커갔을 겁니다. 당신은 여전히 묵묵하게 일했을 겁니다. 당신의 기초 위에 자식들이 자라났을 겁니다. 당신의 신뢰 덕에 가족이 유지됐을 겁니다. 당신의 인내가 자식들에게 자산이 됐을 겁니다. 육십 대가 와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은퇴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기초는 여전합니다. 손주들도 당신의 견고함에 의지합니다. 자식들도 당신의 신뢰를 믿습니다. 당신의 집은 언제나 든든합니다. 그런데 지금 외로우신가요? 당신의 기초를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당신이 지탱한 것들을 누군가 인정할까요? 당신의 인생이 진정한 감사를 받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정확히 분석해보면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는 이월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사주를 봐왔는데 육십일 년생 소띠만큼 이월에 확실하게 기초가 견고해지는 띠가 드뭅니다. 정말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을 위한 특별 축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늘 그렇듯 산승의 멤버십 회원분들을 위해 축원부터 올리겠습니다. 하늘의 모든 성현들께 축원 올립니다. 이 채널을 응원해주시는 회원님들께 당신의 기초가 견고하길 바랍니다. 당신의 신뢰가 인정받길 바랍니다. 당신이 지탱한 것들이 열매를 맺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어르신들께 이제 당신의 인생의 기초가 최종 완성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축년 소띠의 의미와 이천이십육 년 기초. 이천이십육 년 이월이 뭡니까? 이월은 신묘월입니다. 신은 쇠묘는 토끼이면서 나무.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과 어떻게 됩니까? 신은 쇠축은 소이면서 흙. 쇠와 쇠가 만나고 나무와 흙이 만나고 쇠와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금비입니다. 쇠가 쇠를 만납니다. 강력한 강화가 옵니다. 신축는 쇠입니다. 신묘는 쇠와 나무입니다. 금생수입니다. 쇠가 물을 낳습니다. 흐름이 생깁니다. 목생화입니다. 나무가 불을 낳습니다. 밝음이 옵니다. 이월은 소띠에게 기초가 견고해지는 달입니다. 당신의 터전이 강화됩니다. 당신의 신뢰가 더욱 단단해집니다. 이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월주 신묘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신묘월이 핵심입니다. 신은 큰 쇠입니다. 묘는 토끼 봄의 나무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과 비교하면 어떠합니까? 신은 양쇠입니다. 축은 소 겨울의 흙입니다. 신금이 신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금비입니다. 쇠가 쇠를 만납니다. 극도의 강화가 옵니다. 신금이 축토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토금상생입니다. 흙이 쇠를 낳습니다. 안정이 옵니다. 묘목이 축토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목극토입니다. 나무가 흙을 뚫습니다. 변화가 옵니다. 이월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는 이렇습니다. 극도에 강화되면서 동시에 안정되고 동시에 변화합니다. 당신의 기초가 이제 최종 점검 단계에 진입합니다. 당신의 터전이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월은 당신의 기초 완성의 달입니다. 이월에 뭘 해야 합니까? 이월은 계속 버티기만 하는 달이 아닙니다. 정비하는 달입니다. 첫째, 이월 초일부터 당신의 기초 점검하기 시작하십시오. 육십오 세입니다. 이월은 기초의 달입니다. 당신의 인생의 터전을 점검하십시오. 무엇이 견고한가? 무엇이 부족한가? 무엇을 마지막으로 정비해야 하는가? 작게라도 확실하게 이월에 점검해야 삼월부터 정비가 나옵니다. 둘째, 이월 사일까지 든든한 소 그림 또는 석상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이월 사일까지가 골든타임입니다. 중앙벽, 눈높이, 중요한 곳, 매일 아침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견고하다, 단호하게 말하십시오. 셋째, 이월 십오일까지 갈색 또는 노란색 옷 입으십시오. 갈색은 흙입니다. 노란색도 흙입니다. 흙은 기초입니다. 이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이것이 이월 당신의 기초 신호입니다. 넷째, 이월 십팔일까지 당신의 인생 정리하기 시작하십시오.
설날 지나고입니다. 육십오 년 살면서 이룬 것들, 가장 견고한 것은, 가장 소중한 것은, 가장 자랑스러운 것은 다 적으십시오. 이월은 인생을 정리하는 달입니다. 다섯째, 이월 이십일까지 자식들이나 손주들한테 당신의 기초를 말씀하십시오. 당신이 지탱해온 것을 나누십시오. 내가 이렇게 버텼다. 내가 이렇게 견딜 수 있었다. 내가 이렇게 기초를 만들었다. 이월에 말씀하셔야 일 년 내내 기억됩니다. 여섯째, 이월 이십오일까지 중앙공간을 정돈하고 밝혀두십시오. 중앙은 토의 방위입니다. 소의 중앙은 기초의 방위입니다. 밝은 갈색 또는 노란색 조명을 설치하십시오. 저녁마다 켜십시오. 이월 안에 끝내십시오. 일곱째, 이월 이십팔일까지 당신을 믿는 사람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하십시오. 당신이 지탱해준 것에 대해, 당신의 신뢰에 대해, 당신의 견고함에 대해 그것을 말씀하십시오. 이월에 말씀하셔야 일 년 내내 보답받습니다. 여덟째, 이월 말까지 갈색 또는 노란색 노트에 이월 기초 기록하기. 이월 한 달 동안 점검한 것, 정비한 것, 완성한 것 다 적으십시오. 나 이월에 이만큼 기초를 다졌다. 자부심이 생깁니다. 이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이월 일 주 일 일에서 칠 일 설날 주간입니다. 운세는 견고합니다. 기초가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견고한 터전을 가지고 있다. 나는 충분히 버텼다. 이제 정비할 차례다. 마음 정하십시오. 소 그림 또는 석상 거십시오. 갈색 또는 노란색 옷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좋습니다. 당신의 터전이 인정받을 겁니다. 누군가 당신의 기초를 보고 배울 겁니다. 감사하게 받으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설 음식 먹으면서 당신의 신뢰도 나누십시오. 함께 나누십시오. 대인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할 때 당신의 견고함을 드러내십시오. 이월 이 주 팔 일에서 십사 일 기초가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당신의 터전을 점검하십시오. 어떤 것이 견고한지 확인하십시오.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당신의 기초에 대한 신뢰가 올 겁니다. 신중하게 받으십시오. 건강운은 피로 조심하십시오. 한 주 점검하니 쉬십시오. 체력 관리 중요합니다. 대인운은 말씀하십시오. 누군가가 당신에게 묻습니다. 성실하게 답하십시오. 이월 삼 주 십오 일에서 이십일 일 기초 폭발합니다. 운세가 최고조입니다. 이 주간이 이월 골든타임입니다. 당신의 터전 정비를 완성하십시오. 자식들한테 기초를 전하십시오. 재물운이 폭발합니다. 당신의 견고함이 누군가를 구할 겁니다. 그것이 최고의 보상입니다. 건강운은 좋습니다. 기초를 정비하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대인운은 좋습니다. 당신의 신뢰를 보는 사람들이 변합니다. 이월 사 주 이십이 일 물결표 말일 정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이월 마무리하십시오. 정비한 기초점검, 삼월 계획, 재물운은 지키기로 전환하십시오. 받은 신뢰 잘 간수하십시오. 건강운은 피로 조심하십시오. 한 달 점검하고 정비하니 쉬십시오. 대인운은 감사 표현하십시오. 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이월 재물운은 기초입니다. 당신의 견고함이 돈입니다. 중요합니다. 이월에 기초를 정비해야 일 년 내내 안정됩니다. 신묘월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명확함이 옵니다. 금생수입니다. 쇠가 물을 낳습니다. 흐름이 생깁니다. 병오년 화생토입니다. 불이 흙을 낳습니다. 기반이 다져집니다. 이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이월 삼 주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당신의 기초를 정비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골든타임입니다. 숨기지 마십시오. 견고하게 하십시오. 둘째, 당신의 경험을 나누면서 배우십시오. 그들의 신뢰가 당신의 기초를 강화합니다. 셋째, 받은 감사를 소중하게 다루십시오. 감사가 더 큰 안정을 부릅니다. 넷째, 억지로 견디지 마십시오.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인내가 최고입니다. 당신의 기초가 그 자체로 교육입니다. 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이월 건강운은 주의입니다. 육십오 세, 조심해야 합니다. 무거운 생각으로 에너지가 빠집니다. 혈압 조심하십시오. 스트레스 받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심호흡하십시오. 허리 조심하십시오. 오래 앉으면 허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하십시오. 무릎 조심하십시오. 나이 들면 무릎이 약합니다. 무리하지 마십시오. 수면 조심하십시오. 생각으로 잠이 안 올 수 있습니다. 명상하십시오. 정기검진 받으십시오. 혈압, 허리, 무릎 검사 꼭 하십시오. 이월 대인운을 자세히 봅시다. 이월 대인운은 신뢰입니다. 당신의 견고함이 누군가를 지탱합니다. 첫째, 가족의 신뢰를 받으십시오. 그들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둘째, 당신의 기초를 나누십시오. 침묵하지 마십시오. 셋째, 자식들한테 당신의 인내를 알려주십시오. 당신의 신뢰가 유산입니다. 넷째, 손주들한테도 견고함을 보여주십시오. 조부모의 기초는 소중합니다. 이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이월의 기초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정비하는 것이 이월의 핵심입니다. 둘째, 이월에 당신의 견고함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견뎌왔습니다. 셋째, 이월에 어두운 색 옷만 입지 마십시오. 갈색이나 노란색이 필요합니다. 넷째, 이월에 누군가에게 짐이 될까봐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신뢰는 선물입니다. 다섯째, 이월에 자신의 견고함을 과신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더 복잡합니다. 여섯째, 이월에 가족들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당신을 따릅니다. 일곱째, 이월에 건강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기초도 건강해야 견딥니다. 여덟째, 이월에 과거에만 머물지 마십시오. 현재의 기초도 중요합니다. 아홉째, 이월에 돈을 앞세우지 마십시오. 신뢰가 우선입니다. 열째, 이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초 정비는 이제 시작입니다. 필수 풍수 물품. 첫째, 든든한 소 석상. 이것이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소띠는 견고한 동물입니다. 든든한 소 석상 구하십시오. 갈색이나 노란색. 이 석상을 어디 두느냐? 거실 중앙에 두십시오. 매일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견고하다. 단호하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갈색 쿠션 큰 것.
기초는 깊이입니다. 갈색 쿠션 하나 사십시오. 큰 것 따뜻한 갈색, 소파에 두십시오. 이월 내내 기대십시오. 이 쿠션이 기초를 활성화합니다. 셋째, 갈색 또는 노란색 지갑. 기초는 현실입니다. 갈색 또는 노란색 지갑 하나 사십시오. 두꺼운 것, 무게감 있는 것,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누군가 당신의 신뢰를 받을 때마다 기초를 다진다 말하십시오. 가치가 시작됩니다. 넷째, 금색 또는 노란색 볼펜. 기록할 때 쓰십시오. 금색 또는 노란색 볼펜. 고급스러운 색, 갈색 노트에 금색 또는 노란색 볼펜. 기초가 명확해집니다. 다섯째, 호박석 또는 황옥 결정. 이월에 결정 하나 사십시오. 따뜻한 것 또는 노란색 것, 책상 위에 두십시오. 생각할 때마다 보십시오. 당신의 기초가 활성화됩니다. 여섯째, 중앙 갈색 또는 노란색 조명. 중앙은 토의 방위입니다. 갈색 또는 노란색 조명 사십시오. 거실 중앙에 설치하십시오. 저녁마다 켜십시오. 기초가 활성화됩니다. 일곱째, 소인형. 육십오 세면 마음이 중요합니다. 소인형 하나 사십시오. 견고한 것, 믿음직한 모습, 책상 옆에 두십시오. 업무할 때마다 보십시오. 여덟째, 갈색 또는 노란색 조끼. 외출할 때 입으십시오. 갈색 또는 노란색 조끼. 따뜻한 색, 견고한 톤, 기초 모드 옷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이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월은 일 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기초 완성의 시작입니다. 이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을 결정합니다. 이월에 당신의 터전을 점검하십시오. 자식들한테 기초를 말씀하십시오. 당신의 견고함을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삼월, 사월, 오월이 쌓입니다. 이월의 기초를 무시하면 일 년 내내 흔들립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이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육십오 세입니다. 이월 드디어 기초가 완성되는 달입니다. 견고하게 정비하십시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전체가 쌓입니다. 일은이 의미롭습니다. 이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답입니다. 마무리 말씀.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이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진심이십니다. 소원 있습니까? 이월 견고하게 보내고 싶다. 기초를 정비하고 싶다. 일 년을 안정되게 보내고 싶다. 댓글 쓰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돈복운세는 여러분 이월이 기초 완성의 시작이길 바랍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소띠 여러분, 이월 당신의 기초를 견고하게 하십시오. 삼십 년 역술인이 보증합니다. 이월이 일 년을 결정합니다.